아멘이 큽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네. 자, 우리가 출애굽기 22장에 가난한 자 어떻게 하라? 그를 우리가 무시하지 말고 잘 돌아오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을 주시는 먼저 주시냐? 좋은 것을 주신다 그랬어요. 좋은 것, 그렇죠? 좋은 준다 말이 <laughs> 시편 80 몇 편? 예? 시편. 예. 그래서 시편 84편. 예, 보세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뭘 준다? 좋은 것을 주시는데, 예, 자, 그럼 다시 한번 봐야죠, 그러면. 자, 85편, 84편. 자, 84편부터 보면은 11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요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한 자에게는 무엇을 주신다? 좋은 것을 주신다. 좋은 것, 좋은 것. 또 85편 12절 말씀, 12절 말씀 뭘 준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사람이 좋은 것. 또 시편 34편 보면은 젊은 사자가 주릴지라도 우리에게 좋은 걸 준다 그랬어요. 그죠? 하여튼 그래서 이게 좋은 거예요. 자, 좋은 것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러면 이와 같이 좋은 건데 무엇이 좋은 것이냐 이거예요. 무엇이 가장 큰 복이냐 이거예요. 응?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복 무엇이냐 이거예요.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coughs> 어린아이에게 좋은 걸 가지고 맨날 사탕 줘봐. 사탕 줘가지고 이빨 다 썩었어. <laughs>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예? 우리에게 좋은 게 뭐예요? 돈? 안 좋아요? 아, 좋지. <laughs> 왜 또, 예? 거룩하게 또 아니라 그러려고 그래. 예? 그래서 우리에게 뭐야? 물질? 아, 좋은 거지. 우리에게 건강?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지. 근데 어떤 사람은 이 건강 때문에 못된 짓 하고, 예? 오히려 건강한 몸 가지고 해하는 잘못 사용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이 물질 가지고 못된 짓 하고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always, 항상 좋은 것이 될 수가 없어요. 뭐가 중요해요?
예? 사람이 중요해, 사람. 예? 사람. 어떤 사람? 믿음의 사람이죠, 믿음의 사람. 예? 사람이 잘못되면 이 물질, 건강, 지혜, 지식 이거 가지고 잘못되게 많이 해요. 좋은 게 아니에요. 예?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이거 가지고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예? 또 어떤 사람? 은혜의 사람. 은혜의 사람 아니면 이게 엉망이 되고 있어요. 엉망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진리의 사람. 예? 아니면 이게 문제가 커요. 또 어떤 사람? 말씀의 사람. 예? 그렇죠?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시간 어떤 사람? 하나만 더 얘기했어요. 어떤 사람? 응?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예? 아, 크게 크게. 순종의 사람. 순종의 사람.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순종의 사람이 돼야 돼요. 순종. 응? 순종의 사람. 어떤 사람이냐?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진리의 사람, 말씀의 사람. 어떤 사람? 1분단 땡, 2분단, 3분단, 4분단 땡. 방송실. 예? 축복의 사람, 축복의 사람. 예. 복을 주셔요. 좋은 걸 주신다 그랬어요. 응? 그게 좋은 게 뭐냐? 예? 감사의 사람. 아직 안 나왔어. 예? 좋은 사람? 예, 좋은 사람. 좋은 사람. 혹시 유튜브에 들어온 사람 없어? 유튜브도 빨리 얘기를 하세요. 없어요? 예수의 사람, 소망의 사람. 이게 없었지? 소망의 사람. 어떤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은혜의 사람, 진리의 사람, 말씀의 사람, 축복의 사람, 감사의 사람, 좋은 사람, 예수의 사람, 소망의 사람, 복음의 사람. 아직 안 나왔어. 예? 동그라미. 행함의 사람, 영적 사람. 여기 동그라미 두 개. <laughs> 숙제를 내주고 내일 할까 오늘 할까. 예? 예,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안 되면 뭘 몰라. 예? 고마운 줄도 모르고 감사한 줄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고 진리도 모르고 분별도 못하고 복이 뭔지도 모르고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진리의 말씀 어떻게 알아 우리가? 성령의 은혜로 아는 거예요. 예? 그게 철저하게 성령의 사람이 안 되면 그 물질 잘못 사용한다니까. 응? 성령의 사람이 아니면 그 건강, 그 지식, 그 지혜, 그 능력 가지고 엉터리로 사용한다니까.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니, 진리 알죠. 근데 예? 성령의 진리의 성령이 와서 우리가 아는 것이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예 이 땅에 오실 때 무엇으로 왔어요? 성령으로 왔어요. 예? 이게요. 이게 성령의 역사냐면 옳고 그름을, 예? 분별하지 못해, 판단하지 못해. 그리고 자기 감정, 예? 자기 느낌, 자기 생각, 자기 물질, 자기 거 가지고 큰소리 치는 거예요. 예? 성령의 역사야 내가 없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들을 줄도 알고, 성령의 역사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진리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 뭐냐? 다 이게 좋은 거예요. 예? 다, 예? 다 좋은 건데 진짜 진짜 좋은 것은 뭐라고요? 성령님이요. 성령님. 예? 아멘이죠? 예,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도 성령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저는 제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봐도 어떻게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응? 이게 성령의 역사하심이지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응? 어제도 우리 이경남 권사님이 목사님 못한 게 없으시네요. <laughs> 못한 게 없어. 근데 다들 남이 하지 못하는 일만 다 하셨네요. 목사님은. 예? 남이 하지 못하는 일만 했다는 거예요. 가만 보니까 맞아. 예? 남이 하지 못하는 이게 교회 개척도요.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개척을 제가 몇 번씩 해봤잖아요. 예? 그거 쉽지가 않은 거예요. 교회 건축 해봤잖아요. 야, 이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여기도 28억짜리를, 예? 100만 원 주고 했다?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의 배짱과 함께 <laughs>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가끔씩 내가 어디 가서 얘기하면 관심, 목사님, 강사님, 어떻게 100만 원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자기도 하고, 자기도 28억 원 없지만 100만 원은 있거든. 예? 그러니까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고 묻는 사람이 있어. 예? 그럼 나는 100만 원 가지고 세 얻지 말아라. 100만 원 가지고 세 얻어도 대출 받아야 되잖아. 어차피 대출 받았고 100만 원 가지고 어떻게? 땅을 사라. 대출 받아서 할 수 있는 한 10평이 되건, 예? 거기서 천막 치고 하라. 난 그거거든요. 그래야 10년 지나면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근데 사람들이 그걸 생각을 못해. 10년 후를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 예? 땅 10평에, 예? 천막 치고 있어도 그렇게 해서 교인이 3명이 있으나 지금 뭐 1,000만 원 대출 빼가지고 20평짜리 건물 얻어서 하고 있으나 10년 지나면 달라져. 그때 그 천막에서 그냥 비를 맞아가면서 했던 그 추억이 그렇잖아. 우리는 사당동에서, 예? 건물 얻을 수가 없어. 땅이 없어. 집이 없어. 어떻게? 그냥 총신대 뒷산에서 비를 맞고 하고. 그 지난번에 표창현 집사를 만났어. 예? 대전 가서 그분이 얘기하는데 그 옛날 얘기가 다 간증이 되고 다 감동이 되는 거야. 예? 이게요 참 너무너무 소중한. 그러니까 지나간 날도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믿음의 추억이 되고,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만나도 사랑할 수 있고. 그래 표창 집사 그러더라고. 그때 김은수 권사님, 우리 어머님 집에 방배동에 가서 속회 예배 드리고 했다는 거야. 셀 예배 드리고. 근데 엄청 부자였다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우리 목사님은, 우리 전도사님은 그렇게 어머님이 부자를 쓰니까 아주 부자인 줄 알았다는 거야. <laughs> 으리으리한 집에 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뭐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고생한 줄 몰랐대. 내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다는 거야. 그러더라고. 참 그 당시 있었던 뭐 지연아 뭐 다 뭐 있지, 예? 이런 얘기들 하는데 참 이게요. 그러니까 아니 게 아니라 그때, 예? 우리가 그냥 뭐 집도 없을 때에 60평 아파트 화장실 2개 엄청났거든. 내가 봐도, 예? 정말 이게 거실이 그냥 운동장, 운동장, 예? 운동장. 참 그러고 나니까 참 어젯밤에 우리 집이 거실이 얼마나 큰지 거기에 우리 초등학교 우리 유처치들 와가지고 거기서 공차고 축구하고 막 그러더라고. 예? 와. 그래서 막 하는데 너무 잘 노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아빠가 와서, 아빠가 오더니 오 자기 우리 투헤븐 영화를 봤다는 거예요. 그렇게 감동이라고. 그러니까 또 그 부인이 와서 얼굴은 기억이 나는데 누군지 확실히 모르겠어. 예? 잘생긴 두 부부야. 그래가지고 너무 감동이라고 엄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이거를 영화 찾느냐고 너무너무 고생했다는 거야. 예? 안 나와가지고 동탄도 뒤지고 여기도 뒤지고 안 나왔는데 봤다는 거야. 너무너무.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막 하고다가 깼어. <laughs> 예? 야, 그러니까 지금 생각이 나네. 그래서 너무너무 내가 감동돼가지고, 아, 이렇게 내가 말 안 해도 보는 사람이 있구나. 너무너무 감사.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위로하는 것 같아. 하도 내가 봐라 봐라, 한 명이라도 봐라 이거 내가. 아이고 참 내가. 그래서 어젯밤에도 서울 종로에 어느 목사님이 해가지고 내가 보내줬어. 어디서 하느냐? 그래서 내가 다 찾아가지고 동대문, 용산 다 해가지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래도 좀 있다가 근데 목사님 얼마 하는 거요? 그러는 거야. 아이, 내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또 크게 써가지고 또 지웠다가 뭐 다시 또 보내줬어. 근데 마음에 안 들어. 그래가지고 그 극장 전화번호를 알려니까 무료인지 뭔지 알 수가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 찬스는 기회 가지고 AI한테 물었지. 얘야, 동대문 메가박스가 있고 용산 뭐가 있는데 거기에 입장료가 얼마가 되는지 또 노인들 경로우대가 되는지 좀 알아봐 달라. 그랬더니 저 밑에 쭉 그들이 왔어. 그러더니 뭐 우대하는 것이 있다고도 나왔지만 확실치가 않고 뭐 그런 자료가 없고 뭐 이런데, 그런데 뭐 될 수도 있고 뭐. 아이고, 그래가지고 또 이게 또 노인네가 그 종로에 있는 목사님인데 이게 되겠냐고. 아, 그래서 내가 보냈지. 확실치 않지만 보통 예? 뭐 만 몇천 원 하는데 또 극장마다 다르다. 제가 알 수는 없다. 그래서 GPT 다시 또 물렀지. 거기 전화번호 알 수 없느냐? 또 딱 보냈지. <laughs> 그랬더니 전화 떴어. 그래서 다시 복사해가지고 일로 전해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어제 내가 쇼를 했어. 쇼를 했어. 예? 아, 왜냐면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다 아는 줄 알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것도 안 알려주고 어떻게 가라느냐고. 아예 막 밥을 숟가락 해가지고 또 먹여줘야 알지. <laughs> 예? 그냥 네가 알아봐라. 몰라요. 예? 그렇잖아요. 너희들이 돈 10,000원 가지고 가야 될지 그냥 가야 될지 경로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참, 요즘 전화번호도 못 찾겠어 그냥. 그래가지고 참 AI가 얼마나 또 편하지. <laughs> 내가 물어봐가지고 화요일날 부산에 가야 되는데 모르겠어. AI한테 물었어. 야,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laughs> 거기서 극동방송이 어디냐? 그랬더니 무슨 전철 타고 어디 가면 되고 아니면 걸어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괜찮다 전철 막 이랬는데 하여튼. 자, 그래서 이 성령이 지혜를 주셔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좋은 것이 성령인데 이 성령이라는 것을 성경 어디 나오냐? 어디? 신약에. 아이고 할렐루야. 신약에. 신약에 나오지. 이게 딱 찾아야 확실하지. 누가복음 몇 장? 참. 예? 누가복음 몇 장? 몇 장? 어? 몇 장? 1장 15절. 누가복음, 마태복음 봅시다. 마태복음. 아, 누가복음? 그래, 누가복음 봅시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laughs> 누가복음. 나도 찾아봐야지. 자, 나도 찾아봅시다. 자, 어디 보냐? 가장 좋은 것 주는 것이 어디냐? 응? 누가복음 누가 몇 장? 몰라요? 10절에서 15절 사이. 그렇게, 응? 누가 몇 장? 몇 장부터 이게 몇 장부터 이제? 10장에서 15장 사이. 그럼 10장에서 12장 사이. 누가복음 몇 장? 네, 10장에서 12장 사이니까 어떻게 11장에 11장. <laughs> 네, 찾으셨어요. 참, 이게 재밌어요. 누가복음 11장. 예, 너 11장. 자, 13절 언제를 봅시다. 자, 예, 마태복음도 나오지, 다 나오지. 자, 마태복음, 마가복음 뭐 다 나와요. 자, 그런데 일단 누가복음 생각해서 누가복음 11장. 자, 11장 8절부터 봐요. 9절부터 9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고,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을 대신해서 뱀을 주겠느냐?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13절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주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좋은 것. 그죠? 주는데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뭘 준다? 예, 성령. 그래서 뭐냐? 좋은 것이 뭐냐? 성령. 악한 자라 할지라도 좋은 것을 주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인데 너에게 이 성령이 뭐냐? 어제도 얘기했지만 모든 것의 근원이야, 근원. 근본이야, 근본. 예? 원천이야, 원천. 예? 시작이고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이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탄생도 성령이 임하니까 이게 해결되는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예? 막말로 처녀가, 예? 잉태할 수 있는 게고, 이게 성령의 힘. 그게 초대교회도 성령의 역사고, 이 성령의 지혜와 계시의 능력으로 이게 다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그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예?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좋은 것 주요. 그 좋은 것이 뭐냐? 성령의 성령. 예? 그래서 마태복음 다 막 보면 다 나와요. 이 같은 내용이 구하라 나오면서. 그게 성령인데, 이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좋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한 자에게 뭐 하라 뭐 하면 너에게 복을 주신다. 아, 복 받지. 물질 주신다. 좋지. 너희 손이 닿는 것마다 다 주겠다. 좋지. 근데 그건데 뭐 주시냐? 성령을 주셔야 내가 가난해도, 내가 없어도, 내가 부족해도 가난한 자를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어요. 예? 그럼 내 안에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복이 많은 거예요. 이게요, 너무. 그래서 저는 얘기했지만 목회하면서 감사되니까 내가 드릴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쓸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해. 뭐 내가 더 움켜쥐려고 뭐 이게요, 가끔씩 보면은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교인들과 서로 움켜쥐려고 <laughs> 막 그런 경우가 없잖아 있어. 연말 되면 뭐 사례비를 올려달라 뭐 하라 막 이런 경우가 없잖아 있다니까. 그거 왜 그래? 그럴 필요 없어요. 서로 간에 성령 역사면요, 예?
밤에 형 집에 볏짚 갖다 놔. 아침에 눈 떠보니까 있어. 아우한테. 또 이게 아우 집에 갖다 주고 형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아름다워요. 이게 믿음의 생활인데 이게 성령의 역사할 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성령의 좋은 것을 주셨는데 로마서 말씀 보면은 성령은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시느냐, 여러 가지 있지만, 예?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있어요. 로마서 26장을 보자. 네? 성령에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왜 좋으냐? 그래서 26장 몇 절? 예? 아, 로마서. 로마서 잘못 썼네. 로마서 16장. 네. 자, 우리에게 좋은 일하는 것이 있어요. 로마서 16장이 아니야. 로마서 16장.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laughs> 아, 내가 참. 로마서 8장. 응. 로마서 8장. 내가 잘못했어. 네, 로마서 8장. 우리에게 좋은 8장 몇 절? 예, 8장 20절 거꾸로 있어. 26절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
예, 로마서 26장이나 8장 20절 거꾸로 얘기해서 <laughs> 로마서 8장 20절 <laughs> 뭐냐? 우리의 무엇을 주신다? 연약함을 어떻게? 도우시는 분이에요. 예? 여러분, 도우시는 분이 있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언제? 특히 연약할 때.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기억이사. 아, 내가 연약하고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 때 그때 진짜지. 예? 배고플 때에 떡 하나 주는 게 진짜지. 배부를 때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임신해가지고 먹고 싶을 때에, 예? 뭐 귤 하나 초콜릿 하나 주는 게 진짜지 이게요. 그래서 그때 안 주면 평생 잊지 못하잖아. <laughs> 예? 연약할 때, 예? 내가 힘들고 지쳐있을 때에 누가 도와줘? 세상에서는요, 내가 연약하면 다 버리고 도망가요. 더 무시한다고요. 안 그래요? 그때 도와주시는 분들. 예? 지금 내가 이 영화, 예? 개봉하면 다 끝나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계속 일이 있는 거야 이게. 예? 그래서 내가 아주 신경이 날카로운 거야. 이게. 여보, 오늘 저녁에, 예? 부평 가서 영화 갔다 오란 말이야. 난 오늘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예? 그거 뭘 집에서 있는 거 그냥 하는 거야. 예? 그거에서 돈 쓰는 거지.
참. 아니 친정 가려고 그냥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그냥 걸어가고 뭐고 그런 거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뭐 걸어가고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기어가고 그거 못해? 참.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지 그게 뭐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없어요. 이게. 예? 나는 안타까운 거야, 안타까운 거야. 자꾸 하면 내가 괜히 부담만 주는 거 같고. 예? 근데 이렇게 연약하고 누가 도와줘? 누가 해줘? 세상 사람 해줄 것도 안 해. 그럴 때 누가 도우시는 분이 있어요. 예? 누구예요? 성령. 그러니까 꿈속에서라도 나타나가지고 <laughs> 막 보게 하고 이게요, 이게. 예? 참, 이게. 그래서 성령이 최고의 복이에요. 예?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좋은 거 주시는 것이 뭐냐? 예? 성령을 주시니까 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 말씀 보면요, 계속해서 다 나와. 오늘도 내 힘으로 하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해. 성령이 도우셔서 기도하게 하고, 예? 간구하게 하고, 그래서 하물며 널까 보냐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최고의 것 받고 최고의 좋은 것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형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끝까지 성령 기름 부어주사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